구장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으며 았 크고 많은 백성은 내가 아는 아낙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이를 누가 아낙자손을 능히 담당하려 하거니와 너는 아 오늘 너는 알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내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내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면서 기별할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내가 속그 땅을 차지하면 내 공의로 말미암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도 아니요 이민족들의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알 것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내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굳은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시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내가 애국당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이르기까지내 하나님을 거역하였으되. 호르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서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그때 내가 돌판 들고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40주 40년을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그 돌판의 틀, 글은 하느님이 손으로 거룩하신 것이요.너희의 총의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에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사십주 사십년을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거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돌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느라 보라 이는 목이 고은 백성이니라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산에는 불이 붙었고 언약이 두들파는 내 손에 있었느니라. 내가 본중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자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뽑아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돌을 빨리 떠났기로 내가 그두돌판을내두 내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렸느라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사십주 사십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 하여 그를 격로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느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 네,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너희의 죄고 너희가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찢고 티끌같이 가늘게 갈아 그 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 뿌렸느니라 너희가 타베라와 마스다와 기브롯 핫다와에서도 여호와를 격노하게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파네아에서떠나게하실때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였느니라.그때 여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셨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4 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르 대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험으로 숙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멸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하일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르들은 주의 큰 능력과 표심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 소이다 하였노라. 10장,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오고 또 남은 개 하나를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판에 쓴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개에 넣으라 하시기로. 내가 조각목으로 개를 만들고 처음과 같은 돌판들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며 여호와께서 그 총의 날에 산위불 가운데에서 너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그 판을 내가 만든 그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는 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의 롯분해와 아간에서 길을 떠나 모세라에 이르러 아론이 거기서 죽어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엘라아살이 그를 이어 제사장의 직임을 행하였으며 또 거기를 떠나 국고다에 이르고 국고다를 떠나 욕바도에 이른 즉 그 땅에는 시내가 많았으며 그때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계를 매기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숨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해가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레위는 그의 형제 중에 분기시 없으며 부, 기억이 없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같이 여호와가 그의 기억이시니라. 내가 처음과 같이 40주 40년을 산에 머물렀고 그때에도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참아 멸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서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고 그들의 주상들에게 맹세한 땅에 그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시는 니라 이스라엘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이냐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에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내 하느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내 행복을 위하여 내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에 만물은 본래 내 하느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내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 택하시으미 오늘과 같은 이라 그름으로 너희는 마음에 하례을 행하고 다시는 목을 꼽게 하지 말라 너희 하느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시며 주 가운데 주시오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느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내모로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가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국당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내 하느님 영월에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내 찬송이시여 내하느님이시라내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국에 내려간 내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내 하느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11장 그런 중내 하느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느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표심팔과 애굽에서 그왕 바로와 그전에 행하신 기적과 기사와 또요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과 행하신 일곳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 홍해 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서 오니까지 이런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루벤 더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곳 땅이 이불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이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가운데 한 가운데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러하면 너희가 강할보시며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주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으라고 하신 땅곳 적극으로 흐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국 땅과 같지 않냐니. 거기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로 발로 물 대기를 채소 밭에 댐과 같이 하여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었어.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내 하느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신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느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는 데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 가 많이 충종하고 너희의 하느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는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비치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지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낭해하시리니 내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루 건데 마음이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전하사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라 이름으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너희 그것을 너희의 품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기간에 붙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내집 문설주와 바카모니 기록하라 그리하면 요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명세하신 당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은 날과 같으니라. 너희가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다잘 지켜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천치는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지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다 너희의 소유들 되리니 너희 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반까지와 유바라대 강에서부터 서까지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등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이 따름에 저주를받으리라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으실 때, 너는 그리스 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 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두 산은 요단 강 저쪽 해곧해 지는 쪽으로 가는 길뒤 길갈 맞은편 모래 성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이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오늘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1 2장내 조상이 하는 여호와께서 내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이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낸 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이든지 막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재산을 헐며 주상 깨뜨리며 아세라생을 불사르고 또그 조각한 신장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뒤지르고 너희 모든 집파 중에서 택하신목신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의 번제와너희제 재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가재와 너희의, 손의 너희의 소원제와 나그네물과 너희 소와 양이 처음나는 것들을 너희는 그대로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한일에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의 너희와 너희 가족이 즐거할지니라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그렇게 두 변대로 하겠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할 것니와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 거주하게 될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를 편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뒤이려고 택하신 곳으로 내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 희생과 너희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서운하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을 가져가고 너희와 너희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출발 것이오 내성 중에 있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기시나 기업이 없음이니라. 너는 삼가서 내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의 한집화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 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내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 니라 그러나 내하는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에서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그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으려니와 오직 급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 것이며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식을 조와 내 소와 양청나무과 내 소원을 갚는 예물과 내 낳고 예물과 내 손의 거짓물은, 아, 거짓물은 내각 성에서 먹지 말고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께스 뺏기실 곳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내 자녀와 노비와 성주에 거주하는 내 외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내 손으로 수거한 모든 일로만 의미하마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너는 성과 내 땅에 거주하는 동안에 내 위는 저버리지 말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 식당을 넓히신 후에 내 마음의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려 하면 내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뒤치려고 택하신 곳에 내게서 멀거든 내가 내게 명령한 대로 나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내 각성에서 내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을 때 정원자나 부정한 그 자를 먹는 것과 늘어난 세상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반스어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의 생명이지 내가 그 생명을 고기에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과 죽이 땅을 쏟더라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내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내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오직 내 성물과 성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것으로 가지고 가라 내가 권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들릴 것이요 내주물의 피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위에붙고그 고기는 먹을지니라 내가 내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섭리가 너를 행하면 너와 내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이 내 앞에서 멸절시키고 멸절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게 하실 때 그는 스스로 삶과 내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거리지 말라. 또 그들을 신은 탐과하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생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지 말라 내나는 여호와께는 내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뻗기며 가정에 여기신 예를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너희 그들의 신들에게 들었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야 하고 그것을 가감하지 말지니라 13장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내게 보이고 그가 내게 말한 그 이적과 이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고자 할 말일지라도 너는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충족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에 다하고 뜻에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기 위서 너희를 시험하신 민들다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충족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교 어떤 집에서 성령 하신 너희 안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지 하며 너희 안님 여호와께서 내게 행하라 아내게 행하라 명령하신 노예에서 너를 깨어내려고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아을지 할진대요. 네 어머니 아들 곧네 내 형제나 네내 자녀나 내 품의 아내나 너와 함께, 생명 함께하는 친구와 가만히 놀게요. 이르기를 너와 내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고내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고혹 내게서 가깝든지 내게서 멀든지 땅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숨기려 할지라도 너는 그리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공리를 여기지 말며 애습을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조 용서 없이 그를 죽일 때, 죽일 때 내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곧 백성 이 손에 대라. 그는 애굽 땅중대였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데 하는님 여호와께서 너를 끼어 떠나게 하려 한처이니 너는 돌로 쳐 주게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을 두고 두려워요 이 같은 악을 다시 는 너희 중에 행하지 못하리라. 내 하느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거주하게 하시는 한 성읍에 대하여 내게 소문 들리기를 너희 가운데에서 어떤 불행귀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게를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당신들게 우리가 가서 섬기지 않는다 할 것들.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이런 과정한 일이 너희가운데 있다는 것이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네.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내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가운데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징멸하고또그 속에서 빼앗아 찾지 않은 물건을 다거리에 모아놓고 그 성읍과 그탈취을 전부를 불살라되 하나님 요가께 드리지니 그 성읍은 영구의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않을 것이라 너는 이 진멸한 물건을 조금도 내 손에 대지 말라 그리하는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국료히 여기시고 자비를 도와사 내 조상들에게 명세하신 것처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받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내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키고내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14장 여인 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주녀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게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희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셨느니라 너는 가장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로 하니 곧 소와 양과 염소와 사슴과 노루와 불구스름한 사슴과 산염소와 볼티가 흰 노루와 소리 <불이> 빈 사장과 생령 되더라. 짐승 중에 굽이 갈라져 족발도 되고 생임질도 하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라. 다만 생임질 한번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것이니 곧 나타와 족끼와 사반 그것들은 생임질 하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니 너희에게 부정하고 대지는 굽은 갈라졌으나 생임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런 것에 고기를 먹지 말 것이며 그 사체를 만지지 말 것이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이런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짐느러며 비늘 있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짐느러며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게 부족함이니라 정한새는 모두 너희가 먹으려니와 이런 것은 먹지 못할중니 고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매와 새미와 매종류와 까마종류와 타조와 사마스와 갈매기와 세미 종류와 올빼미와 부엉이와 흰 올빼미와 당화 우루과 노자와 학과 황새와 종류와 대 생각 덕지며 또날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하는 것은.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먹지 말 것이나 정한새는 모두 먹으고 너희가 먹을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스스로 죽은 모든 것을 먹지 말 것이나 그것을 성중에 거리하는 계획이 주어 먹게 하려는 질병인에게 파는 것은 가 아니라 너는 용서스께를 그어미의 저주삼지 말지니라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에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내 하나님 여호와 앞곳 아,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라고 택하신 곳에서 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십일조를 먹으며 또내 소와 양이 처음 난 것을 먹고 내 하나님 여 여호와 경력이라 항상 별것이 있느라 그런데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주시라고 택하신 것이 내게서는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먹고 그 돈을 쌓가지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모습을 봐서 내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포도주나 독주 등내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내 하나님 여호와 해서 너와 내 권습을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내 성읍의 거전는내 위는 너희 중에 분기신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3년 끝에 그해 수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기신나 기업이. 없는 내 위인과 내 성지에 거려하는 객과 및 고아와 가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범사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